쓰고 이 간격을 그대로 유지해서 갔다가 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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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은 이렇게 똑바로 갈 수밖에 없어요, 사실. 안녕하세요, 박치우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에서 제가 적어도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드라이버에서 가장 뭐가 가장 중요할까? 저는 사실 거리도 거리지만 방향성에 있어서 굉장히 자신감이 좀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하나가, 저는 어드레스 때 이 간격을 유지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이게 어드레스 때 이 간격이 정해지잖아요. 공과 클럽과 제 몸의 간격이 이렇게 정해지잖아요. 그러면 사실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오면은 정타에 맞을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중간에 수많은 역경과 고난이 어, 스쳐 지나가지만 어쨌든 이론적으로 보면은 이 간격을 잘 유지해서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만 오면은 정타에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면 요거를 좀 더 잘할 수 있을까? 제가 이제 연습하고 저는 되게 어, 팁이고 저만의 방법인데, 요 간격을 요 간격을 그대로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유지하다가 유지하다가 백스윙 올리고 한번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 이 간격을 유지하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 예를 들어서 이 간격이 좁아졌다 넓어졌다 좁아졌다 넓어졌다 뭐 이러진 않지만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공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질 것 같아요. 근데 이 상태를 공위치를 맞춰 놓고 그대로 왔다 갔다 하면은 어, 좀 더 맞추기 수월해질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 그럼 그 자세에서 뭐 팔도 구부러지고 막 피니쉬도 막 뻗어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사실 제 느낌에는 요 간격을 유지하는 느낌에서 백스윙을 들어도 팔이 굽어져도 그 간격을 유지하는 느낌이 나요. 네. 그렇다고 해서 이 간격을 이렇게 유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게 아니라 이 간격을 최소한 유지하되 팔도 굽어지고 그래도 충분히 그 간격이 유지가 되고 스윙할 때도 이 간격이 유지되는 느낌이 납니다. 여기서도 분명 이렇게 릴리스가 되잖아요. 그렇죠? 릴리스가 되는데도 이 간격을 유지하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사실 요거는 조금 복잡하게 들어간 건데 쉽게 생각하려고 하면은 어드레스 하고 이렇게 유지하면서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유지하면서 왔다 갔다 유지하면서 앞으로 갔다가 백스윙 들고 이렇게 휘둘러 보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떤 말을 했는지 어, 조금 아실 거예요. 그래서 간단한 이론으로 보면은 이 간격을 처음에 잘 쓰고 이 간격을 그대로 유지해서 갔다가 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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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은 이렇게 똑바로 갈 수밖에 없어요. 사실 제가 생각한, 적어도 제가 생각할 때는 똑바로 갈 확률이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골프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이렇게 간단한 원리로 한번 골프를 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쉽게 똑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연습을 많이 해서 똑바로 보낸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진짜 연습량이 부족해도 이 방법으로 연습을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똑바로 보낼 수 있으니까요. 지금 당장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레슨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레슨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레슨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